그런 게 좀 이제 궁금하거든요. 그래도 미국이 지금 뭐 경제로 보나 군사로 보나 세계 일 위지 않습니까? 네.
뭐 그 명목상으로는 그렇다고도 볼 수 있죠.
그러니까요. 뭐 정치는 뭐 지금 이제 후진국이다 우리가 뭐 이렇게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제 뭐 경제나 뭐 군사 뭐 하여튼 뭐 대국인데 세계 일 등 국가라고 하는데
예. 음, 음, 일 위까지는 아니어도 대국은 맞죠.
예. 근데 이제 그러니까 패권이 무너진다고 해서 아, 그 뭐 다른 나라랑 그냥 같이 살든가 아니면 이 등 인정하면 되잖아요.
네.
내가 이 등이다 그냥.
음.
근데 도저히 이렇게는 안 되겠나 봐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제 체제라는 것이, 자본주의 제도라는 것이 뭐 시간이 지나면 양극화가 되지 않습니까?
예. 네. 네네.
뭐 부의 집중, 부가 집중되면 큰 문제가 뭐냐 하면 결국 구매력이 저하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예.
구매력이 저하돼서 생산을 해도, 물건을 생산해도 팔리지 않는 과잉 생산 공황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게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공황 같은 거였죠.
네. 음음.
그래서 과거에도 그런 건 자본주의가 주기적으로 겪었어요.
네.
그러니까 부가 집중되면서 어 일반 국민들은 가난해지고, 그래서 물건이 안 팔리고, 그래서 결국에는 연속적으로 기업들이 도산하면서 무너지는 이런 공황 같은 게 있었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음.
그래서 자본주의 국가들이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 선택했던 것이 전쟁입니다.
네.
그래서 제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이 이제 벌어진 건데요.
네네.
이게 뭐 공황을 탈출하고 자본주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 어쨌든 전쟁을 벌인 건데, 이 전쟁 이후에 자본주의 국가들이 교훈을 얻죠.
네. 음.
너무 위험하다.
음.
이런 식으로 공황을 제국주의 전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식민지 쟁탈전을 통해서 서로 어, 땅 따먹기를 하면서 싸우는 것은 너무 위험하다.
아. 네네네. 아.
너무 많이 죽고 너무 많이 파괴된다.
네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않는 방법이 필요하다 하는 게 이제 하나가 교훈을 얻었고, 또 하나는 그 전쟁 과정에서 일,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사회주의가 급격하게 확산됩니다.
아. 아하. 음.
소련을 중심으로 해서 동구권, 아시아권으로.
아. 우리가 싸우는 동안 어 팽창한다.
동안 사회주의가 팽창하고 있다. 그럼 우리나라 안에서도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지 않냐. 그 당시에 실제로 유럽도 사회주의 운동이 아주 활발했단 말이죠.
예. 음. 예예.
그래서 그 당시에 자본주의의 지배층인 독점 자본가들이 결단을 내려요.
음. 아.
아, 이대로 방치하면 자본주의 무너지고 사회주의한테 다 먹힌다. 그러니까 우리도 사회주의와 맞설 수 있는 평등 정책을 추구하자.
아. 아하.
이게 그레이트 리셋입니다.
음.
이제 인류 역사에서 한번 있었던.
네네네. 음음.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영국이 최고세율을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리죠.
네.
그러니까 부자들이 돈 벌면 일억 원 벌면 구천팔백만 원 세금으로 낸 거예요.
어. 네.
국가에, 국가에.
어허. 사회주의인데요?
아니, 사회주의죠, 거의. <laughs> 요즘식으로 이 얘기를 한국에서 하면 사회주의라고 그러겠죠.
네. 네, 그러겠는데요?
미국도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리면서 부자들한테 돈을 걷어요.
음. 아하.
부자들도 합의를 한 거예요, 이거는. 어느 정도.
예.
그러니까 이제 체제가 망한다는 거군요.
왜냐하면 망한다고 생각하니까. 체제가 무너진다고 생각해서 합의를 한 겁니다.
음.
사회주의화 되는 것보다 낫지 않냐.
음.
돈 세금 준 내는 게.
음. 좀 이따 또 금방 보니까 일단 지금 빨리 내.
그렇죠. 또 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돈을 국가에다가 이제 번 거를 다 내고 국가는 쉽게 하면 부의 재분배를 시킨 거죠.
예. 음.
그 돈을 중산층 이하 서민한테 풀면서 평등 수준이 역사상 가장 높아집니다. 영국 이하 유럽.
아.
이때 이제 유럽의 북유럽의 복지 자본주의도 나오는 거예요.
아, 결국은 그게 사회주의의 발호, 뭐 부흥 이거 덕분에 그 북유럽이 그렇게 복지국가가 된 거군요, 그럼.
같은 맥락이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영국도 뭐 요람에서 무덤까지란 말이 나왔던 게 이제 다 그때예요.
어. 네네. 그때.
그래서 자 이제 이렇게 돈을 쫙 부자들한테 걷어서 풀자.
음. 음. 네네.
이제 서민들이 살만하잖아요. 평등 수준도 높아져서 서로 사이도 좋아지고.
네.
그러니까 물건 사기 시작합니다.
음. 네네.
구매력이 엄청나게 올라가요.
어허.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그야말로 호황기에 들어서는데 요 시기를 이제 황금기라고 부릅니다. 자본주의 황금기.
음.
그래서 뭐 이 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clears throat> 칠십 년대까지의 시기, 한 삼십 년 정도를 자본주의 황금기라고 부르고요.
네네. 아. 음.
요때는 사람들이 자본주의가 살기 좋다, 사회주의보다 낫다 이런 얘기를 해도 끄떡끄떡 할 수 있는 그런 사회였던 거죠.
네네. 아하. 음.
분위기가.
네네.
물론 그거는 미국이나 유럽의 얘기입니다.
어.
식민지로서 뜯기고 있었던 어, 라틴 아메리카라든가 아프리카하고는 해당 상관없는 얘기예요.
네. 어. 예.
미국이나 서방 선진국 얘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나라들은 잘 나갔어요.
예. 음음.
그때 서로 식민지 갖고 더 이상 싸우지도 않고 미국을 중심으로 딱 단결하고.
음. 그 그게 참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일단은 큰 놈 밑으로 일단 다 들어가자 우리가.
그렇죠. 큰 놈 밑으로 쭉 계열화되면서 어, 우리끼리는 그렇죠.
아, 안 그러면 큰일 난다. 이게 전쟁하면 자꾸 사회주의 또 뜨고.
우리끼리는 싸우지 말자.
아, 네네.
그리고 지금 있는 그 해외 식민지 패권은 다 인정하자.
아, 네네.
이게 이제 전후체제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에, 아하.
그 대신 평등 정책을 펴자, 내부적으로는.
음, 음.
사회주의가 넘어오지 못하게.
네네.
자, 근데 이게 팔십 년대 들어서자 상황이 바뀌죠.
음.
소련을 중심으로 한 동구권 사회주의가 무너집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독점 자본가들 입장에서는 아, 이제 뭐 우리가 양보할 게 없네.
음. 음. 사실 그때 자본주의도 굉장히 위기였는데, 그러니까 미국이 먼저 쓰러지냐, 소련이 먼저 쓰러지냐 했는데, 소련이 그냥 하루 먼저 쓰러지네.
사회주의. 그렇죠. 그렇죠.
하필이면 또.
맞습니다. 맞습니다.
참.
그러자 야, 이제는 새로운 식민지도 생겼겠다.
네네네.
또 사회주의에 대한 두려움도 필요 없지.
아하.
그러니까 신자유주의가 나와요.
그때부터 이제, 아, 이제 뭐, 씨, 이제 눈치 보지 말고,
독점 자본가들이 야, 구십팔 퍼센트 세금 그렇게 많이 걷는 거 없애.
어, 음,
우리 이제 세금 안 낼 거야. 그리고 그동안 중요 산업 다 국유화했지.
음, 구십팔 퍼센트가 우리 거야.
우리한테 넘겨. 민영화해. 네. 그리고 우리가 뭐 돈 넣고 뺄 때 뭐 제한 많어 왜 이렇게 다 규제 철폐해.
<laughs> 아, 아, 아.
이게 신자유주의잖아요.
눈치를 안 보게 되는 거군요.
그래서 마음대로 무제한적 이윤을 추구하게 됩니다.
음, 네네.
그러면서 구십 년대를 넘고 이천 년대를 넘으면서 전 세계가 일 대 구십구의 사회로 양분화되죠.
음,
자, 그러면 또 무슨 문제가 생기겠어요?
네. 음,
또 구매력 문제가 생기죠.
네. 또 공황이 오고.
수요가 떨어지는.
그냥 공황이 옵니다. 당연히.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있는 거죠. 우리도 치면은 뭐 아이엠에프가 있고, 저 미국은 이제 이천팔 년 뭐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있고, 네네.
그렇죠. 에, 금융위기 등등 계속 폭발하죠.
음.
자, 그러면 예전에는 그걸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일단 전쟁으로 해결했죠.
네네.
식민지 쟁탈전.
네.
그리고 원래 하려고 했던 것은 소련을 무너뜨려서 러시아를 나눠먹기 하려고 했던 거예요.
아. 음, 음.
그래서 사실 거의 식민지화 했습니다.
네.
금융적으로는. 근데 푸틴이 등장하는 바람에 물 건너갔어요.
아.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것이기도 한데요.
네.
어쨌든 옛날과 같이 미국이나 독일 이런 나라들이 또 한 번 전쟁으로 이 문제를 내부적인 모순을 해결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음. 네.
핵강국도 등장하고 이러다 보니까 전쟁하기 더 어려워졌어요.
음. 네.
그래서 전쟁으로 해결할 수가 없다.
음.
그 다음에 또 식민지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음.
점점 저 다국화 진영 힘이 세지면서.
네네.
그러면 남은 하나죠.
음.
그레이트 리셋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한 번 더 해야 된다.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이제 쫙 풀어야 돼요.
아.
기본소득 같은 걸 해가지고 부자들이 평등 정책을 펴서 이 내부 모순을 완화시켜야 되거든요.
아하. 네네네. 음.
근데 이제는 그럴 생각이 없어요. 부자들이.
구십팔 퍼센트 세금을 때려줘야 되는데 생각이 없어요.
그거 할 생각이 없어요. 예. 그리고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부자들은 돈이 있죠.
돈이 없는 것도 있고요. 또 부자들은 돈이 있고.
예. 근데 얘들이 할 생각이 없습니다. 무서운 게 없으니까.
어, 네.
아니 뭐 사회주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뭐가 무서워.
음.
또 전쟁이 나면 뭐, 어, 갑자기 전쟁 나서 우리가 다 죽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국가에 순순히 그렇게 요구에 응할 필요가 없다.
아, 아. 네네.
그래서 국가가 그런 생각을 그런 정책을 시행할 의지도 없지만 의사도 없지만 이 슈퍼 리치들이 양보할 의사가 없어요.
음. 음. 네. 음.
그러면 한계에 부딪히는 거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미국이 망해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바이든은 러시아를 먹자.
네. 음. 네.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이고요. 어, 바이든과 네오콘들은 어, 러시아를 뜯어먹으면 이거 해결된다.
네네. 그걸 뜯어먹자 우리가. 아. 네.
새로운 시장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음, 음.
근데 못 먹었죠. <laughs> 일단 거기서 꼬인 거고 트럼프는 야 그거는 불가능하다.
네. 아하.
그러면 러시아는 못 먹으니까 작은 데 먹자.
<laughs> 음. 작은 거랑 우리 동맹들 뜯어먹자.
어, 동맹들 뜯자. 이런 데를 뜯자.
어, 한국 뜯고 일본 뜯고.
그렇죠. 이렇게 선회한 거죠. 이게 자본주의의 내재적 모순에서 나오는 거지.
음. 그런 거네요.
뭐 필연적인 어떤 결과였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넘버 원인데 내 넘버 투 되는 게 힘들어 이게 아니군요.
이렇게.
이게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패권의 몰락도 있지만은 이게 사실 이제 체제 몰락이네요.
그게 아닐까.
그렇게 치면은.
자본주의 체제가 좀 위기에 봉착한 거죠.
어허. 야, 그럼 이게 이제 걔네들이 그레이트 리셋이 아니라 실제로 역사적으로 그레이트 리셋이 되겠는데요, 지금요.
리셋. 네. 자동으로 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네요.
어, 그걸 안 하면 망하는 상황이다라고 또 보여지는 거죠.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많은 그 분들이 지금 이제 이 국제적인 정세를 어, 파악을 하지 않으면 지금 안 되겠다. 지금 너무 급변하니까는 이제 그렇게 나오는 이유가 어, 지금 사실상 지금 그런 어, 큰 변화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와중인 것 같습니다.
네. 음.